안녕하세요. 썰푸는 그림쟁이 툰의 댕이입니다. 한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자숙을 하고 이렇게 용기 내어 영상을 올립니다. 저에게 피해를 먹으신 분들에게 제가 정말 진심으로 안 죄송하쥬? 예, 뭐 저 잘못한 거 없어요. 개꿀잼 몰카였지. 자, 내가 한 달 전쯤에 문제가 생겨서 업로드를 당분간 중지한다는 커뮤니티를 올렸었는데 그동안 왜 영상을 못 올렸는지, 나는 영상을 안 올리는 한 달 동안 어떤 짜릿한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에 대해 썰을 풀어볼까 해. 오랜만에 니값이지? 때는 대망의 나는 빌런이다 캣맘편을 올리려는 당일 영상을 올리려고 초안을 업로드했지. 노딱이 붙었지. 망했지! 와씨, 망했다. 이미 커뮤니티에다가는 여섯 시 이십 분에 올린다고 기대하라고 설레발까지 쳐놨는데.
야래 야래, 그렇게 채널을 안일하게 운영하면 어떡하죠? 노란 딱지 아닌 거 확인하고 올린다고 공지를 올리던가 해야죠. 나 그거 보려고 기다렸잖아요, 이 돼지.
그치, 내가 다 확인해보고 올린다고 공지를 올렸어야 했는데 핑계를 좀 대보자면 노란 딱지 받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왜냐면 내가 채널 운영하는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초안에서 노란 딱지를 받은 건 단 한 번밖에 없단 말이야. 거기다 캣맘편 영상이 전혀 이상한 영상이 아니라 뭔가 느낌이 조금 심상치 않아서 주변 유튜버들한테 왜 걸린 것 같은지 한번 물어봤는데 다들 영상에는 문제가 전혀 없는 것 같다고 하고 최근 구십 일 동안 노란 딱지 받은 영상이 많으면 원래 잘 그러니까 구십 일 동안 몇 개 받았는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확인해보라고 하더라고. 근데 저는요, 최근 구십 일 동안 받은 게 한 개밖에 없는 클린 채널이라 확인하는 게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확인해보니까 역시나 열일곱 개더라고. 응? 뭐지?
Nope.
응? 이때부터 상황이 심각해짐을 인지하고 다급히 유튜브 상담사 측과 일 대일 채팅을 했어. 하, 채팅을 해보니까 내가 아까 초안에서 노란 딱지 단 한 번 받은 적 있었다고 했었잖아? 그게 캣맘 영상 올리기 바로 전 영상인데 이게 걸릴 게 아닌데 걸려버려서 업로드 전 초안 단계에서 계속 영상 수정해가면서 풀릴 수 있게 실험을 해봤는데 어떤 장면에서 여자의 옷이 연노란색이었어서 그 장면만 핑크색으로 바꾸니까 풀리더라고. 에이아이가 연노란색이다 보니 살로 인식을 잘못했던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나는 몰랐던 게 업로드 완료한 영상이 아니고 업로드 전 초안 단계에서 노란 딱지 받은 것도 누적이 된다고 하대? 근데 난 이 영상 초안에서 실험을 열여섯 번이나 한 거지. 그래서 하루 만에 노란 딱지를 열여섯 개나 받은 레전드 채널이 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채널 자체 인증 점수가 한순간에 내 코인 마냥 뚝 떨어져서 영상 초안 올리는 족족 자동으로 노란 딱지를 받는 거야. 그래서 캣맘 편도 받은 거고 내가 실험해보니까 안녕하세요 라고만 올려도 받더라.
Nope.
이것 때문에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서 영상 업로드를 잠정 중단한다고 커뮤니티에다가 올린 거였어. 그래서 멘탈이 아예 터져버려서 채널을 다시 만들어야 하나 할 때쯤 마치 짝이라도 한 듯이 사건이 터져버려. 유튜브 무한노딱을 해결하려고 유튜브 운영을 중단했던 한 달 동안 나에게 벌어졌던 많은 사건들을 하나씩 짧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설명하자면, 우선 시간이 좀 생겼으니 그동안 못 갔던 병원들을 쭉 갔습니다. 근데 내가 손톱이 왜 이러는진 모르겠는데 요즘 이렇게 됐거든? 이게 알고 보니 흑색종이라는 피부암일 수도 있다고 의사 선생님이 빨리 조직검사를 받으라 해서 조직검사를 받았습니다. 조직검사를 받고 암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굉장히 우울한 채 집에 돌아갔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입맛이 없어서 피자를 혼자서 한 판도 다 못 먹는 상태였죠. 그리고 며칠이 지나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암이 아니었답니다!
얄루.
결과를 기다리는 며칠 동안 건강에 대해 생각을 좀 많이 했어서 우리 강아지가 열한 살 노견이라 동네 동물병원에 건강검진을 하러 데려갔지. 그런데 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른 장기 쪽으로는 전이된 게 없으니 빠르게 요번 주 안에 바로 유선종양 제거 수술을 해야 한다고 통보를 받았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바로 다음날 큰 동물병원에 갔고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암은 개뿔 아니래잖아!
아니, 내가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그 동물병원 말 믿고 유선
통째로 제거하는 큰 수술했으면 어쩔 뻔했어! 어쩔 뻔했어!
그 수의사 내가 수술 일정 일단 안 잡고 큰 병원 가서 한번 다시 검사해본다니까 나한테
뭘 탓이에요? 강아지를 위해서 빨리 수술해야지 왜 길을 돌아가시죠?
라고 비아냥거렸는데 당신! 아, 됐다 그냥. 내 강아지는 정말 다행히도 암은 아니었고 자궁축농증이 있었는데 다행히 극히 초기에 발견돼서 무사히 수술받고 이렇게 아주 잘 지내고 있어. 그렇게 나랑 강아지의 건강 문제는 잘 해결하고 유튜브 문제를 계속 유튜브 코리아 측과 소통하면서 해결하는 도중 어, 배달 왔다.
맛있는 치킨을 주세요. 호호. 저기 건너편 사는 사람인데 고양이 먹이 주는 건 내가 뭐라 안 하겠는데 주고 좀 치워주세요. 주택단지에 벌레 꼬이고 너무 더러워지잖아요.
네? 잠깐! 저는 이렇게 집 앞에서 먹이 주고 안 치우는 개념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내가 주택에 사는데 며칠 전부터 누가 그냥 우리 집 바로 앞에다가 고양이 먹이를 계속 놔!
근데 또 치우지도 않아.
그래서 내가 이 벌레 꼬인 통조림을 다섯 번 넘게 치웠다니까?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범인 결국에 잡긴 잡았는데 이 캣맘이 워낙에 고집 불통이라 경찰에 신고까지 했어서 이건 나중에 좀 썰을 따로 풀어볼게. 영상을 안 올리는 한 달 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지. 내가 이런 사건 사고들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서 건강도 생각할 겸 자전거를 샀어.
에? 저번 다이어트 근황 영상에서 실내 자전거 샀다지 않았나요?
그건 빨래때가 돼버린 지 오래야. 그리고 밖에서 자전거 타는 게 훨씬 좋잖아. 이제 덥지도 않고. 자전거 타고 탄천 쫙 라이딩 하려고 자전거를 샀지.
도둑 맞았지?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한 달 사이에 벌어질 수 있는 사건 사고들이냐고. 아니 왜 나한테만 이러는데? 왜 나만 억까해? 왜 나만? 무한노딱으로 유튜브 활동 멈추고, 나 피부암일 수도 있다 해서 조직검사 받고, 우리 강아지 암이라고 수의사가 오진하고, 캣맘이 우리 집 앞에다 고양이 먹이 계속 놔서 놓지 말라니까 오히려 화내서 경찰 부르고, 자전거 사자마자 며칠 안 돼서 도둑 맞고, 이게 한 달 사이에 벌어졌던 일들이야. 이게 말이 돼? 지금 당장 내 나무위키 사건 항목만 봐도 무슨 우르르 써있더구만. 이거 솔직히 내가 제삼자라면 썰그 보고 야 무슨 유튜버한테만 사건이 맨날 터지냐? 주작이지 솔직히 라고 할 것 같아. 주작이면 좋겠다! 하... 암튼요, 각종 사건 사고 때문에 한 달 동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 그렇지만 나의 엄청난 노력으로 내가 결국 다 해결했어. 그렇게 유튜브 커뮤니티에 썰그의 완전 컴백을 알리고 영상을 업로드할 거라고 선언했지. 많은 썰린이 썰린이들이 기다렸다고 응원을 해줬고, 나도 그동안 영상 못 올린 만큼 잘하자고 다짐을 불태우고 있는데 해킹을 당했답니다. <laughs> 불가 컴백한다고 올린 다음날 냅다 해킹을 당했지. 새벽 네 시에 썰그에서 이상한 라이브 방송하는 거 본 사람 있니? 해커가 이 라이브 방송을 키고 몇 시간 뒤 채널이 삭제당했답니다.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한 달 동안 사건이 도대체 몇 개가 터지는 거야?